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현대로템입니다. 주가는 약 1년 반째 우상향 중에 있고요. 특히나 올해 들어서 가파른 상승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12만 7천원에서 이제 고점을 형성을 했고요. 약간 내려오긴 했지만 여전히 추세는 살아있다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전고점 깨고 올라가는, 자, 신고가 계속 달성이 가능할지 분석을 통한 향후 주가의 흐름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보유자분들 대응이 중요하겠습니다. 목표가 설정이 가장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주가 어디까지 좀 볼 수 있을지, 그리고 익절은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해 나가야 될지 다양한 투자 전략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신규 진입 관점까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샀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팔았습니다. 다만 이제 최근 거래일, 자, 오늘은 이제 반대되는 흐름이 나오긴 했지만 그동안은 거의 비슷한 스탠스를 유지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약간의 이제 조정은 외국인과 기관이 이끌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신용잔고율입니다. 0.97% 나오고 있고요. 과거 대비 오히려 내려왔습니다. 안정적인 상황 좋아 보입니다. 자, 이어서 이제 공매도 살펴보시게 되면 비율은 최근에 1%에서 2% 남짓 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낮은 비율 보여주면서 공매도로부터는 자유로운 모습입니다. 사실 공매도 칠 이유가 거의 없죠. 너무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에 따라서 대차잔고도 굉장히 안정적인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좋아 보이고요. 이어서 동사 재무제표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20년도 매출부터 보겠습니다. 2조 7천, 2조 8천, 3조 돌파, 3조 5천, 4조 돌파, 올해는 5조 5천까지 올라가면서 가파른 상승 이어가고 있습니다. 확실히 최근 들어서 더 상승폭도 깊어지고 있고요. 내년 후년도 6조, 7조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비슷한 폭의 상승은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영업이익 보겠습니다. 800대에서 횡보 이후에 자, jump up 1400, 2100, 4500, 올해는 8800까지 올라가고요. 내년 후년도 상승 흐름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우상향 기조 좋아 보이고요. 이어서 분기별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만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4분기에는 690에서 1600 크게 올랐고요. 1분기도 400에서 2000대까지. 자, 2분기, 3분기도 각각 좋습니다. 전년 대비 2배 가까이 올라가는 1100에서 2200, 1300에서 2200 좋아 보이죠? 자, 그래서 전년 대비해서 상당히 큰 폭의 상승이고 전 분기 대비해서도 괜찮은 흐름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부채 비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과거에는 살짝 높긴 했어요. 하지만 뭐 수주 관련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는 뭐 계약 부채라는 거 포함했을 때는 크게 걱정은 없어 보이는 수치죠. 200 정도면. 자, 다만 이제 최근엔 100까지 내려오면서도 오히려 더 낮아진 부채 비율 굉장히 좋아 보이죠. 그리고 내년 후년에는 오히려 막 두 자릿수까지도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자, 재무 건전성 지금 굉장히 좋아요. 뭐 지금 깔 게 없는 기업이에요, 지금은. 자, ROE 보겠습니다. ROE도 굉장히 인상적이죠. 솔직히 과거에는 그렇게 좋지 못하는 상황도 있었어요. 하지만 자, 2, 5, 14 이때 이제 두 자릿수 돌파한 이후에 계속해서 꾸준히 올라왔고 최근에는 20 그리고 올해는 30대까지 30 근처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수익성이 어마어마한 상황이고 내년 후년도 조금은 줄지만 여전히 수치적으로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자, EPS, 자, 주당 순이익도 보시게 되면 뭐 가파른 상승이죠. 뭐 수배씩 올라가는 상황이고 올해도 뭐 2배 정도 올라가는 모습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올해 배당금은 249원 예상치가 나오고 있고요. 만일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주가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배당 수익률은 약 0.22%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배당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과거에도 높진 않았지만 더 내려온 상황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현재 PER 16.79배, PBR은 4.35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자, 지금은 여전히 저평가 구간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주가가 많이 올랐지만 고평가 아니에요. 지금 실적과 재료가 너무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여전히 싸다. 다만 엄청 싼 구간은 아니에요. 약간 싼 정도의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분기 실적입니다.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57%, 자, 영업이익은 354% 증가하면서 굉장히 호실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분기 사상 최대 영업이익을 기록했고요. 컨센서스를 크게 상회하는 호실적이 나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영향으로는 일단 폴란드 K2 전차 납품 대수가 지난해 1분기 4대에서 올해 1분기에는 14대까지 늘어난 영향이 컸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배경까지 한번 알아봤고요. 이어서 이제 부문별로 좀 살펴보시게 되면요. 디펜스 솔루션 부문에서는 수출 매출의 비중은 71%로 수익성 개선을 이끌었습니다. 레일 솔루션 쪽은 일단 약 16조 원 규모의 수주 잔고에 기반하면서 견조한 성장세 이어가면서 어쨌든 지금 뭐 철도 부문도 상당히 좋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방산만 지금 이끄는 상황은 아니에요. 물론 방산이 주도적으로 이끌고 있지만 레일도 좋았다. 자, 에코플랜트 부문은 계열사향 프로젝트 종료로 인해서 일시적 매출이 감소한 부분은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자, 그리고 디펜스 솔루션의 부문의 이 생산 호조로 인해서 고성장세가 지속이 되며 견조한 실적 성장 흐름이 현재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난해 4분기 K2 전차 14대를 조기 출고하면서 25년 납품은 기존 96대에서 82대로 감소하지만 폴란드 2차 계약 체결 시 생산 스케줄 조정에 따라서 매출 공백은 최소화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걱정도 없어 보이고요. 현대로템 올해 이제 수출에 따른 증설 등의 영향으로 인해서 실적 성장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폴란드 이외에도 다양한 지역에서 K2 전차 및 장갑차 수주 협상을 진행 중에 있는데요. 루마니아 차세대 전차 사업을 비롯해서 슬로바키아, 페루, 중동, 아시아 등 여러 국가 및 지역에서 해외 사업을 발굴 중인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폴란드 2차 계약 체결 이후 추가적인 해외 수주까지 이어지게 된다면 생산 라인 증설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K2PL은 10년 후부터는 창정비 또는 또 꾸준히 매출이 인식되는 사업 구조이기 때문에 매력적으로 우리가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2034년 창정비 신차의 60% 정도로 매출은 줄긴 하겠지만 후속 수주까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슈입니다. 지정학 리스크 심화에 따라서 각국의 전차 소요 및 적극성이 눈에 띄게 개선이 된 점도 업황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자, 작년만 해도 이제 동사의 잠재 수출 파이프라인은 폴란드와 루마니아 정도에 불과했죠. 하지만 현재는 어디까지? 자, 슬로바키아, 페루, 사우디, 모로코, 인도까지 추가가 되면서 수주 포텐셜이 굉장히 크게 확대가 됐습니다. 이는 곧 실적으로 반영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죠.
자, 그리고 최근 글로벌 전차 시장에서 에이브람스, 레오파르트, K2 이렇게 미국, 독일, 한국의 3파전이 계속되는 가운데 납기와 가성비를 갖춘 K2 전차는 이 중에서도 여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도 우호적이다. 자, 최근에 이슈는 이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뭐 여전히 긍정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만 메리트가 엄청 크다고 보기는 좀 힘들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약간의 저평가 구간이지 지금 뭐 엄청나게 저평가라고 보기는 좀 힘들어요. 시세가 많이 낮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과거에 들어가신 분들은 좋은 타이밍에 잘 들어가신 거고, 지금은 진입은 가능하나 막 적극 추천드릴 정도는 아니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잘 판단해 보시고 난 안전하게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종목으로 신규를 보시는 게 낫겠죠. 자, 그럼 이어서 보유자분들 대응 전략입니다. 자, 보유자분들 추가 상승 여력 노려봐야죠. 이제 보유자분들 이제 대신 이제 익절을 어떤 식으로 해 나가는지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지금 좀 굉장히 보수적으로 봤을 때 안전하게 보겠다, 지금 종목 교체 하신 분들도 뭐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좀 더 보시다가 제가 봤을 때는 한 12만 원 있죠. 12만 원부터 익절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2만 원부터 익절 시작하시면서 계속해서 올라갈 때마다 급등 한 번씩 나올 때마다 분할로 팔아 나가시되 최종으로는 일단 16만 원까지는 열려 있다라는 관점에서 16만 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그 전에 털고 나오셔도 충분히 좋습니다. 하지만 max까지 지금 max로 본다면 한 16만 원까지 볼 수 있겠다라는 관점에서 목표 주가는 16만 원으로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추가 상승 여력 보유자분들 잘 노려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 사실 뭐 단기적으로 있을 수밖에 없겠죠. 최근에 이런 데서 들어가신 분들 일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지금 뭐 하락폭 자체가 봤을 때 한 10% 남짓 될 것 같거든요. 많이 잡아야 10% 초반대. 자, 그렇기 때문에 거의 뭐 굳이 물탈 필요는 없는 정도의 손실폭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물려 계신 분들도 굳이 물타지 마시고 이런 데서 물타면 굉장히 손해입니다. 그래서 그냥 보유하시다가 본전 오면 갈아타시든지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추가 상승 여력 좀 더 노려보시다가 익절하시던지 이런 식으로 한번 방향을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전략 여기까지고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